안녕. 내 유튜브엔 그런 거 없어. 응?
이렇게 하는 걸로 시합하자. 한다.
그래.
자, 준비.
아, 근데 내가 좀 불리한 거 같아. 너는 무거우니까 많이 올라올 것 같아. 그런가? 뭐야?
어. 뒤로 숄더 패킹 해야지. 딱 하고. 자, 견갑 고정하고.
하고 있는 건데.
밀어.
밀었어.
왜 안 못 가? 뭐해? 뭐해? 어깨 뒤로 보내.
잠깐만. 아, 나 이렇게 뒤로 하는 거야?
어깨 뒤로 보낸 다음에 밀어.
안 들어.
뭐해?
안
아, 저 내가 보여줄게.
어, 씨. 나 안 되게 락 걸어놨지. 다시.
맞지, 맞지?
맞아.
어, 나 다 했어. 나 찍어주는 거야, 얘들아?
살짝 고프로 느낌 나는데.
아!
뭐야?
아! 에이.
뭐야?
아, 아이. 잠깐만.
야, 나보다 높아, 나보다 높아. <laughs> 어.
내가 더 높지.
아니 남자랑 한번 성규 형이랑 때려야지.
아, 뭐야.
이렇게.
내 친구야.